어, 사 강의 사 번이고요. 맞죠? 그 아까 니네들이 말한 대로 답은 일단은 뭐 사 번이기는 한데 요거 풀이하면서 갑시다. 첫 번째 문장부터 시작하겠습니다. Many people believe. 많은 사람들이 믿습니다. 형광펜 칠게요. 자, 앞으로 많은 사람들이 믿고 있습니다 라고 한다면 얘를 하나로 축약을 합시다. 얘 뭐라 할까요? 하나로. 보세요. 많은 사람이 믿고 있으니까 나도 이렇게 믿을래. 그게 글일까?
It is believed.
어, 일반적으로 믿기기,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하기에, 그죠? 이거 뭐라 그러냐면 이렇게 적었어요, 선생님이. myth야. Myth 뭐죠? 통념. 통념의 정의는 널리 잘못된, 널리 잘못 알려진 것. 그죠? 그러면 대부분 뭐가 나오죠?
반대 풀어줘.
네, 역접이요. 곧 어디 나오죠? 요놈요. 그럼 이 뒷부분이 뭐가 될 가능성이 크다고요? 주제예요. 하나 패턴이라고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고 많은 사람들이 믿고 이렇게 나오는 것들, 이런 전개 방식도 하나 해놓는 게 되게 좋죠. 확인할게요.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믿을까요? 볼게요. They are the only ones. 그들이 오직 이러한 사람들이라는 거야. 원래 옛날 책이 이렇게 나와 있어. The only 뒤에 관계 대명사는 that을 써야만 한다. 아니야. Who 썼네, 그지? 맞니? 그래서 심지어 지금의 문법책에서도 요즘 나오는 거에서도 that이라는 관계 대명사를 쓰는 경우 해서 앞에 the only, the first 이렇게 나올 때는 the that을 씁니다라고 적혀 있지만 who 적혀 있잖아요. 그런 거 필요 없고요. 해석으로 갑니다. 이렇게 갈라쳐서 꾸민다. 딱 어떠한 사람이냐면 suffer from이 무슨 뜻이야? 어, 고통받다, 앓다, headache, 머리가 아프대. 언제? When they don't hydrate well. 어, hydrate라는 단어 나왔네요. 그건 dehydrate요.
물 못 먹었을 때.
네, hydrate, D가 D가 뭐죠?
반대요. 반대.
네, 반대, down이거나 away. 됐지? 그래서 얘가 다 hydrate라고 하는 것은 원래 수화하는 거야.
아, 아, 맞아. 이 수화가 그 수화인 것 같아.
아, 그 수화 아니에요. 아, 옆에 그냥 편해줄게요. 여기 수분을 공급하다. 물 숫자 쓰죠. 수화하다, 우리 그 수화는 손숫자로 쓰겠죠.
야, 물이 가득 찬 이런 거.
네, 네, hydrate. 그럼 dehydrate는요?
사가 잘 몰라.
물이 없는 탈수.
물이 없는 거니까 탈수야. 네, 뒤에 나옵니다.
자, 그래서 when they don't hydrate well, 잘 수분을 공급받지 못할 때, 수분을 공급하지 못할 때, 어, 저기 머리가 아픈 것을 경험을 하는 사람이라고 믿, 믿어. 이게 무슨 얘기냐면 그들이 the only ones, 딱 한, 한 사람들, 특별한 사람들. 어, 나는 이상하게 물 많이 안 마시면 머리가 아프네. 나만 그래. 라고 생각한다고. 그 뭐다? 착각이지? 그러나 recent evidence suggests. 이때 suggest는 show로 적으세요. 최근의 증거는 보여주게 됩니다. 우리 모두가 그렇다라는 걸 보여준다. 자, 우리 모두는요, 물이 없으면요, 머리가 아파요. 네. 어, 이거 선생님 한동안 되게 진짜 선생님 병원 가지고 했던 게 뭐냐면 머리가 너무 어지러운 거야, 아프고. 그래서 아니 가서 계속 진찰을 받아도 답이 없는데 그 기사를 우연히 읽었어요. 그 우리나라의 사람들 중에 하루에 이제 수분을 공급을 하는 것 중에 한 이 리터 정도를 먹어야 되는데 평균적으로 일 리터 미만을 먹는다고. 가만 생각해 보니까 선생님이 수업 중간중간에 물을 안 마셔. 그때부터 의도적으로 계속 물을 마셨거든요. 어, 어지럼증이 많이 없어졌어요. 아니, 조금 있긴 한데. 자, 어쨌든 요거 좀 연관성 있는 것 같아요. 뒤에 합니다. The human body, 인간의 몸은 밑줄 그어볼게요. Is composed of. 옆에 적습니다. 뭐뭐로 구성되다. 수동태죠. 동의어 하나만 적을게요. 뭐가 있죠?
Consist.
오케이, consist of. consist of는 수동태로 쓰지 마세요. 얘는 뭐뭐로 구성되는 뜻입니다. 같은 거예요. 인간의 몸은요, roughly 대략 육십 퍼센트의 물로 구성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이것은 자, 일 번은 무슨 내용이냐면요. 앞문장 전체가 선행사입니다. 맞죠? that 못 쓰고요. 그래서 일 번은 선행사가 앞문장 전체, 그죠? 앞문장, 그, 앞문장 전체를 받는 선행사. 이거 안, 안 적을게요. 이거 관계대명사. 자, which is why. 자, 이것은 이유인데, drinking a sufficient amount of water on a daily basis is 앞에서 끊어내세요. 이때 why는요, 뭐죠? 이유죠. 그죠? 이때 ing 부분 보이는 게 주어 역할을 합니다. 이 문장에서 이, 이 why는 접속사이기 때문에 새로운 문장이 나간다 생각해도 되거든요. 그럼 볼게요. 일상생활에서 sufficient는 상당하냐, Amount는 양이겠죠. 상당한 양의 물을 마시는 것은 necessity, 필수적인 이유이다. 이것이. 인간의 몸이 육십 퍼센트로 되어 있어요. 특히 그 중에 뇌 같은 경우는 물이 더 많이 어느 정도 되어 있어야 되겠죠. 그죠? 그 이유이다. 됐나요? 왜요?
네.
자, 그 다음 두 번째로 갑니다. 밑줄 그어볼까? 아, 형광펜 칠게. It's considered. 자, 요거는 우리 저번 시간에 regard 말고 view 있었는데 view A as B. 그래서 regard A as B. 자, 요건 좀 특이한 게 있어요. 자, 할게요.
이지는
A is considered. 뒤에 as 필요한가요?
아니요.
그냥 B 나오죠. 그래서 얘는 수동태임에도 불구하고 뒤에 명사가 나올 수 있는 게 중요. 그래서 A는 B로 여겨지다. 됐죠? 같은 맥락입니다. 실제로 옛날에는 as 썼어. 알겠니? 그래서 얘는 as를 써도 사실은 문법적으로는 가능한데 안 쓰이는 게 정상이죠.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
네, 근데 쓰지 않는 게 정상이에요, 요즘에는. consider는 거의 as 안 나와요. 자, 어쨌든 이것은 여겨지는데 반드시 해야 하는 것 must로 여겨집니다. If 만약 we want to keep our health of uh, bird, bodily organ, 신체의 장기들을, 자, 이쪽 꺼볼까, 이게? 목적어 functioning well 이라는 게 목적 보어, keep 뒤에 목적어 ing만 나오는 거 맞지? 형광펜 칠게. ing, keep 목적어 ing. 옆에다가 비교 한번 합니다. keep 뒤에 목적어 뒤에 from ing 뜻이 뭐죠?
뭐하는 것을 막
어, from이 나오게 되면 막다, 금지하다입니다. 근데 이게 ing가 나오면 유지시키다죠. 그래서 만약 우리가 우리의 신체 장기들이 organ이 장기야 functioning properly 적절히 작동하도록 유지시키기를 원한다면 이것은 반드시 행해져야 하는 것으로 간주되어집니다. 물 많이 마시라고요. 됐죠? 자, 이 번 이렇게 됐고요. 삼 번 갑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번에 from이 들어가게 되면 틀려요. 삼 번 갑니다. In fact, 사실 your body wouldn't be able to defend against fatigue, keep you healthy, or maintain overall homeostasis if you didn't get enough water. If 앞에서 끊어내고 형광펜, if 형광펜, didn't 형광펜, 저 앞에 있는 wouldn't 형광펜. 자, 삼 번 무슨 내용?
아, 좀
그렇지, 가정법이죠. 자, 가정법 과거는 뭘로 해석한다?
현재
현재.
현재로 해석. 오케이.
삼 번 가정법이네요. 그래서 사실 너의 몸은 어 볼까? Defend against fatigue. Fatigue가 피로입니다. 자, 피로에 저항할 수 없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때 다른 색깔로 선생님이 형광펜을 칠하겠습니다. 이유는 뒤에 defend와 keep과 maintain이 병렬구조야. 그러면 이거 전부 다 할 수 없다는 게 나온다. 그래서 피로에 저항할 수도 없게 되고 joint가 관절이거든요. 관절을 건강하게 유지시킬 수도 없고 overall homeostasis, 이게 뭐냐면 항상성이죠. 전반적인 항상성을 유지할 수가 없다. 이게 항상성이 약간 뭐냐면요, 내구성 같은 거. 알겠죠? 그러니까 한 번씩 이런 것들 어렵죠. 그러니까 항상성이라고 적혀 있어. 뭔데? 잘 몰라. 찾아봐야 돼, 이것도. 그죠? 어쨌든 몸에 좋은 거. 이걸 유지시킬 수가 없어. 뭐 하다면? 당연히 물 없으면, 맞지? If you didn't get enough water. 됐지? For instance 뜻이 뭔데요?
예시.
어, 예시 예를 들어 본다면 어, dehydrated 나오네요. 그죠? 물이 없는 뇌. 물이 되게 많이 부족한 뇌는요. has to devote 할게요. 해야 되는데 얘들아, 원래 devote의 뜻이 뭐야?
인식하다?
애쓰다야, 사실은. 헌신하다니까. 애쓰다야, 애쓰다. 헌신하다. 내 바치다. 그래서 내 던지다 의미, 알겠어, 사실은. 그래서 devote하고 commit가 원래 commit 뜻이 뭔지 아는 사람?
헌신하다.
헌신하다 뜻 아니에요, 원래 처음에 뜻. 자, 봐봐. commit suicide. 자살을 저지르다. commit homicide. 살인을 저지르다. 내던지다. 알겠니? 그래서 스스로를 뭐 하는 것에 내던지다 뜻이야. 바치다. 알겠어? 자, 그래서 봐봐. 그게 헌신하다 뜻이 되는데, 자, 여기에서는 뭐냐면요. 할게요. 자, 물이 없는, 그러니까 수분이 빠져있는 그런 뇌는요, has to devote. 그러니까 내 바쳐야 돼. 그 스스로를요, to working extra hard. 뭐 하기 위해? To process simple task. 아주 간단한 일을 처리하기 위해서 extra hard. 여분의 어떤 힘, 더 많은 것들을 해야 돼. 헌신해야만 한다. 자, 그래서 봐봐. Devote commit oneself to, 이때 to는 전치사입니다. ing. 헌신하다. 여기 사 번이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단어적인 숙어적인 형태로 어법 문제가 나오게 된다면 어려운 문제가 되겠죠. 왜? 이거는 단순하게 외워야 되는 거니까. 어떻게 보면. 그지?
자, 그러면 그 다음으로 또 넘어갑니다. 거의 단어 문제라고 보시면 돼요. 오 번. Many people are shocked. 많은 사람들이 충격을 받습니다. 뭐 하게 돼요? To find, 알게 돼요. 맞지? How just a little extra water help them with a variety of tasks. 약간의 여분의 물이 help them, 그들을 그들이 그들한테 도움을 주는 얼마나 도움이 되는지를 알게 되면 되게 놀라게 될 것이다. With a variety, 아주 다양한 업무에. 자, 이때 from이 형광펜처럼. 야, from A to B 뭔데? A로부터 시작해서 B까지 맞지? 이때 to 전치사죠. ing 나오는 거 되게 어색해하면 안 되죠? 그래서 얘는 시험 치는 것으로부터 시작을 해서 mystery knob를 해결하는 것까지.
여기 부분에서 숙어가 억수로 중요합니다.
여기 부분에서만 아니에요. 네. 계속 쌓여야 돼요. 알겠죠? 여기까지?